Let's go party tonight. 한 대 맞춰주면서 레큐 찍었고. 뭐야 이거? 뭐하세요 님? 개그맨이야 얘? <laughs> 잡았다 해도 풀 안 쓰고 잡겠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개그맨이신가요? 진짜 이거는 라칸이 핑 진짜 많이 찍으면서 뭐라 하겠다 아펠한테. 그 정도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아주세요. 생각보다 수치 높아요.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냥 끌리면 그냥 죽여버릴게. 끌면 죽여버릴게 그냥.
날뛰고 있습니다.
이제 이번에는 시바나도 올만, 올만 하거든요? 까비. 이러면 thank you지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Good. 시바나 뒤에 있나보다. 안 보이는 거 보니까. 어? 아 이게 이렇게 되네? 막아버리고. 다 갈아버려, 다 갈아버려, 다 갈아버려 빨리. Q. Nice. Bottom 봐주면 망해 바나야. Top으로 가. 될 것 같은데 이거? 잘 가시고.
전장의 지배자.
나이스. 아펠 노플이거든. 마무리해 주시나요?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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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아군이
서렌 친 것 같은데? 네, 서렌 쳐가지고 들어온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었네? 야야야야야. 잠깐만요. 앞에 너무 약해. 아니 노틸이 이렇게 했는데도 안 죽어.
아군이
말이 되냐 이거? 이럴 줄 알았어 자식아. Cleanse 안 써도 됐네. 아펠이 딜해주는 것도 아닌데.
아, 살짝 까비. 나 cleanse 있, 있는 줄 알았네? Cleanse 썼으면은, 있었으면은 진짜 깔끔하게 잡는 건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다 갈아버려봐. 다 갈아버려봐요. Cleanse 있다니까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.
갈아버리자고. 일로와. 지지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여진 빠졌어요, 형. 나, 나 때리게 만들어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잠깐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단 잡아. 대박. 아니, 이렇게 되면 좀 템이 애매해지네? 초반에 칠백 원 있을 때 갈 템이 애매해져. 롱 소드 두 개를 못 가서 구백 원은 모아야 되네. 밀어붙여, 형님. 아니, 끌어서 좀 싸우지. 라인을 못 밀어. 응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걔 어거지로 하니까 안 되네.
난 언제나 스타일이 살아있지.
여기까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단 빼고. 나이스. 또야? 힘들도 곱긴 하네.
적이 학살
근데 궁극기가 없네.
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빼야돼. 어떻게 안 돼? 아, 까비. 노틸은 왜 저러고 있냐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젠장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좋아요 형. 나이스. 뭐야 이거. 날라오면 레전드였는데 안 날라오네? <laughs> 아, 이거 날라오지. 재밌는 각이었잖아 레시오. 이거 만판 중에 한 판 있을까 말까 각이었는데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야, 뭐야 이거.
제압되었습니다.
일단 용, 용까지 이을 수 있나? 뭐야. 한 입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잭스 있는데요?
전설적
나이스.
제압되었습니다.
좋아요. 아, 잠깐만요. 잡아봐요. 아, 뭐야, 쓰레쉬. 평타 죽었네. 좋은데? 잘 빨았는데 그냥 내가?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가고 있긴 한데. 읽고 있긴 한데. 가는 중이야. 나이스. 서렌 쳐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얘네는 이걸 지냐? 와, 사 바람용 이동속도 지리는데요? 지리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